선수금 600만 원에 취득세 230만 원 따로, 탁송료 공채 증지대 번호판 비용. 여기 있는 서류들 전부 준비하시면 돼요.
복잡해. 뭐 이렇게 낼 게 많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이걸 다 내야 되는 거야?
아, 신동엽 씨?
아니, 전 신동엽이 아니라 신차장이라고 합니다. 아니, 이거 뭐야? 취득세? 아이고. <laughs> 보험! 보험. 아이고. 아, 앞으로 차 살 때 이렇게 복잡한 건 저 신차장한테 맡겨주세요. 처음부터 신차 장기 렌터카 했으면 한 번에 싹 해결됐을 텐데. 앞으로 차 살 때 이렇게 피곤하게 자꾸만 사면은 저랑 당분간 절교예요. <laughs>
근데 신 차장님은 소속이 어디요?
저요? 롯데! 롯데렌터카요. 롯데렌터카 신차 장기 렌터카. 귀찮은 차량 정비도 복잡한 사고 처리도 신차장한테 맡기면 한 방에 끝! 신차장의 또 다른 능력도 확인해 보세요.